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승철 선수님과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그 전에 미스터 올림피아 오픈 보디빌더 이승철 선수님의 포징을 저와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비시즌이라서 부끄럽다고 하셨는데 제가 우리 회원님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특별히 부탁을 드렸습니다. 가끔씩 댓글에 이승철 선수님의 보디빌더로서의 위치를 궁금해하시는 회원님들이 계시는데, 이승철 선수님은 국내 최초로 올림피아, 그것도 올림피아의 메인 대회인 오픈에 출전을 하신 분입니다. 몸이 좋고 성적이 좋은 선수분들도 많으시지만 그 중에 과거에도 현재에도 국내에 견줄 만한 선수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경쟁 상대가 없고 앞으로도 있을 거라는 장담은 드릴 수 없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고조선 건국 이래 몸이 가장 좋은 남자라는 말은 과장이 아닌 진짜입니다. 올해에도 올림피아 무대에서 선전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곳은 용인 동백에 있는 더블K짐입니다. 이승철 선수님이 운영하시는 곳입니다. 가장 좋은 기구들로 배치가 되어 있고, 특히나 이승철 선수님이 직접 만드신 기구인 아이언 스트렝스 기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직접 써보았는데 역시 운동을 잘하는 사람은 기구도 다르게 만들더군요. 추후에 저희 센터에도 들여놓을 계획입니다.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용인에 사신다면 무조건 용인 동백점 더블K짐으로 가십시오. 그리고 이승철 선수님을 만나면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하십시오. 그럼 친절하게 사진 찍어 주실 겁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함께 할 겁니다. 제가 177cm에 88kg인데 이승철 선수님 옆에 있으면 꼬마처럼 보입니다. 가슴 운동의 첫 번째 종목은 플랫 벤치 덤벨 프레스입니다. 지금 함께 운동하는 친구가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인데 이승철 선수님께 운동을 배우고 있어서 셋이 함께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승철 선수님 운동하시는 것만 봐도 운동이 되는 느낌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덤벨 프레스를 하실 때는 손의 모양, 즉 덤벨의 각도를 상황과 동일하게 만들어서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승모근과 어깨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같이 운동을 하는 파트너와 중량 차이가 많이 날 때는 똑같이 중량을 따라가려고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힘의 차이를 당연한 것으로 인정하시고 내가 컨트롤이 가능한 가장 무거운 무게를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 저는 절대로 70kg짜리 덤벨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Flat bench dumbbell press가 끝나고 3D rack에서 incline barbell press를 시작합니다. 솔직히 너무 힘들어서 내려놓으려고 했는데 보조를 해주셔서 몇 개를 더 했습니다. 다음 종목은 fly machine입니다. 이 기구는 처음 써보는데 자극이 엄청 좋았습니다. 조인트가 많은 기구라서 신체에 맞게 조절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다음 종목은 해머 press입니다. 땀쟁이답게 땀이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벤치에 땀을 묻혔으면 닦는 것은 기본 매너입니다. 다음 종목은 cable fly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CG가 아닌 실제 영상입니다. 마지막으로 dips를 했습니다. 총 운동 시간은 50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용인 동백점 더블K짐으로 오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